안녕, 루피야. 야구장은 처음이지. 우리가 소개해줄게. 우리 안으로 들어갈까? 우리가 너의 첫 출근을 위한 환영식을 준비해놨어. 들어가자! Go! Go! Go!
네, 안녕하십니까. LG 트윈스 장내 아나운서 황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이유는요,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기다렸던 그 캐릭터를 소개하려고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3월 LG 트윈스 공식 계정에서 정말 엄청난 호응을 이끌었던 그 캐릭터입니다. SNS 공식 계정이 털린 거 아니냐? 왜 네가 거기서 나와? 600개가 넘는 댓글을 통해서 LG 트윈스의 팬분들에게 엄청난 환대를 받았던 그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21시즌 LG 트윈스 신입 응원 단원 잔망 루피를 소개합니다. 예! <laughs> 와, 실제로 보니까 엄청나게 큰데요? 자, 우리 루피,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엄청 귀여워요.
네. 너무나도 좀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몇 가지 한번 물어보자면은, 우리 루피, 야구장 처음이에요? 어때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처음. 지금 뭐 떨려요? 안 떨려요? 어때요? 오, 전혀 안 떨리네요.
오, 자신감, 자신감.
역시 자신감 뿜뿜, 자신감. 야, 우리 루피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환영식 한번 시작해 봐도 될까요? 좋았어요. 우리 루피 환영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가자, 가자.
예. 자, 우리 잔망루피 먼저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가지 좀 특징적인 게 있는데 일단 입단 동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평소에 우리 잔망루피가 요리에 조예가 깊어서 냄새 굉장히 민감하다고 합니다. 우리 잔망루피가. 그래서 21시즌 LG 트윈스의 이향기, 우승향기, 예, 우승향기를 맡았는지 우리 LG 트윈스 응원단의 전격 합류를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야, 역시 우승향기로 맡았어요 지금. 네.
아하.
우리 딱 보면 잔망루피 뭐가 제일 돋보이나요? 네, 뭐가? 그렇죠.
번쩍번쩍한데요.
번쩍번쩍한 뭔가가 있습니다. 응원단 입단하게 된 결정적 또 이유기도 한데요. 우연히 이 전설적인 소리를 들었대요. 우승하면 봉인이 풀린다는 그 명품 시계. 아, 역시 센스 있게 그 명품 시계에 감명을 받아가지고요. 정말 비슷한 색깔로 해서 본인이 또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역시 우리 루피. 자, 그리고 우리 잔망루피 말 그대로 잔망스러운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laughs> 뭐든지 다 귀여워요, 그죠? 네. 배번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배번은 바로 94번입니다. 이 의미 있는 게 좀 잔망스러워서 우리 마스코트 스타와 좀 더 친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의 배번을 따라서 94로 했는데 정말 실질적인 의미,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저희가 94년도에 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올해도 2021년에도 우승을 꼭 하자는 의미로 94번을 마킹을 했다고 합니다. 우승 가자!
가자!
네. 자, 지금부터 이제 공식 절차죠, 그죠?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네, 임명장 수여는 우리 마케팅팀의 고동현 팀장께서 임명장을 수여를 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임명장 LG 트윈스 신입 응원단원 잔망루피. 귀하는 21시즌 LG 트윈스 프로야구단 신입 응원단원으로 임명하니 특유의 잔망스러움을 마음껏 발휘하여 LG 트윈스의 우승과 팬 여러분들의 기쁨을 위해 신나는 응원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4월 6일 LG스포츠 마케팅팀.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잔망루피 화이팅! 올 시즌 잔망루피의 활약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잔망루피 이제 우리의 가족이 됐습니다. 가족인 만큼 올 시즌 정말 열심히 응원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응원 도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LG 트윈스의 이윤승 응원단장이 응원 도구를 좀 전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박수!
안녕 루피, 사랑해.
이야, 정말 네, 감동의 순간입니다. <laughs> 이야, 화이팅! 화이팅! 또 올 시즌 각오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각오를 한마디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귓속말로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아, 우리 잔망루피 올 시즌 정말 팬 여러분들하고 열심히 응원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요 시계 있죠, 시계. 요 웃음 시계 봉인 해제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 잔망루피가 저한테 정말 꼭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너무 좀 만나고 해달라고 했는데 혹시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 그분은
빠밤.
우리 차명석 단장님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유광을 입고 있는 모습이 정말 닮아 있어요. 네, 얼굴 표정이 <laughs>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그러면 뭐 올 시즌 안에 일단 뭐 차 단장님이 시간이 되신다면 우리 잔망루피와 함께 또 만나는 영상 여러분들 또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잔망루피 많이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다 같이 야구장에서 만나요.
야구장에서 만나요!
안녕! 네, 얼마 전 우리 잔망루피가 응원단 입단 관련해서 우리 팬분들께서 정말 많은 SNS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잔망루피를 좋아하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잔망루피가 그 질문에 직접 대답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잔망루피의 잔망스러운 이야기 지금 한번 들어볼까요? 고고!